쓰고 있는 민감도는 좀 느린 편이거든.
응, 어, 어,
그래가지고 오스하면 좀 빠른 거 못한단 말이야.
응,
그냥 하드로, 하드에서 옵션을 하드로 달거나 아니면 그냥 하드 하거나 이거밖에 안 되거든.
어, 으,
지금 마우스 민감도로.
어,
아, 지금 하드에서 옵션을 하드 달고 가니까 힘들다. 팔의 힘은 버틸 수 있는데
어, 뭐야? 어,
한계를 넘어버리면 어차피 힘이 안 들거든.
음,
그래도 버틸 수 있- 있긴 있는데 와, 민감도 때문에 못 따라가겠다 지금.
뭐야? 야, 나 오스 파일 사라짐.
어?
뭐야? 이거 프로, 이거 프로그램 파일 곱하기 팔십육에 있지 않나?
아니 자체가 사라졌나? 팔십육 그건 육십사 비트짜리인데?
그, 팔십육이 삼십이다.
팔십육이?
오스, 오스가 원래, 아니다, 팔십육이 삼십, 삼십, 그 삼십이고 육십사가 육십사다, 곱하기.
아니다.
그거 돼 있는 거.
곱하기 팔십육이 육십사 아이가?
아니다, 그게 삼, 삼십이다. 곱하기 육십사가 육십사 비트고.
아 그래?
어.
아
뭐야, 오스 어디 갔어? 뭐라쇼?
그거 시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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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뉴에서 검색해보지.
아니, 파일이 없어.
파일 자체가 없어진 거가.
응.
오스도 함께?
아니, 밑에 오스는 있어. 뭐지?
검색해보지.
내가 뭐, 뭔 지랄한 거지? 일단 검색 때리고 있으니까 뭐고. 일반 전투인데 저 메뉴의 전차 뭐여?
아 역시 민감도 때문에 못, 못 따라가겠다 씨, 속도는.
뭐지? 나 적군 닉네임 안 뜨는데?
어?
니 적군 닉네임 뜨나?
어.
그래? 나 안 뜨는데?
난 다 뜨는데.
뭐지?
어차피 삼타빵이에.
어. 아, 나 오스 파일 사라졌다. <laughs> 와, 진짜. 그리고 지금 상타방인데, 뭐여?
야 나는 오스 설정 초기화 된 적도 있는데 뭐.
설정 초기, 아, 나 지금 파일 자체가 없던데.
私がですか？ 장전 완료.
나 바로 뒤통수 때리러 간다. 야, 너 나랑 같이 뒤통수 때리러 갈래? 이쪽 온나?
같이?
어, 이쪽 온나? 여기 뺑 돌아가자, 우리. 시가지 버려라.
에?
우리 뺑 돌아가자. 이 정도 티어면은, 저,
오, 아 이거 보면 못
장전 끝. 전방에 접근자 발견.
아니요, 니 중앙 가도 내가 자주 야로 간다. 자주 잡으러 간다, 나는.
아 뒤로 돌아서 가야 되네.
에이피탄 장전 완료.
아, 뭐야. 나 자주 야로 간다.
자 간다. 어 먹고 좀 벌- 벌써 뛰지.
누구, 우리 팀?
어,
오, 근데 저쪽에 한 명, 오, 우리 자주 한 명 뒤졌네. 자주 앞으로 나가다가. 옆치 때릴까?
어.
지금 여기 저 앞에 있는 놈.
아, 저기, 아, 아, 저쪽 한 놈이 있구나.
저 놈. 어, 나 옆치 때리러 갈게.
앞뒤로 덮칠까?
아니, 그냥 다 같이 들어가지 뭐.
지금 누가 나 발견했는데?
아까 두 명씩 죽었네.
전마 발견, 내 발견했거든, 지금?
어, 나 완전 뒤로 가봐야지.
난 이쪽 쭉 가서 애, 애들 몇 명 좀 잡고 와야겠다.
아, 먹고, 아, 먹고, 전마는.
누구?
으이씨.
오, 전마 있네. 내 지금 간다. 전마 지금 우리 점령하러 가네?
그리고, 음, 좋다? 궤도 따위, 뭐.
어이구야. 자주가 내 쏜다.
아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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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궤도가 끊어진 마.
니가 죽, 니가 죽을 것 같아.
어.
내가 갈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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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마도 있네. 나 죽음, 나 죽음, 이제 죽음.
니 죽음? 알았다.
뭐, 뭐, 뭐.
어우, 뒤졌나.
아, 저 끈끈이 같은 거.
자주야, 자주야, 어딘, 어이씨, 뭐야.
와, 자, 살았네.
적전차 발견.
어, 저쪽 있네?
전방에 적전차 발견.
아, 소화기, 소화기 있나?
있을 것 같냐?
大変、燃料タンクに被弾したみたいです。
상관없어. 나 자주 딸 거야.
被弾。
장전!
沙織さん、エンジンの調子 が
내가 니놈만큼 잡고 간다.
잡을 수 있겠나?
おかしい。
나 죽는다.
어, 어, 그럴 것 같다.
적을 발견했다는
충각이네?
응.
무전이 장전 끝.
궤도.
수고.
撃破しました。
내가 저만큼 잡고 간댔지.
修理お任せしていいです か？
에이피탄 장전 완료.
勝ちましょう。
한 놈 죽였다.
皆さん一緒に。
우리 팀 두 명 남음.
아사, 그치?
機体が損傷しています。慎重に行きましょう。
킬킬킬킬킬.
機体がました。
이거 좀 상황이다, 이제.
動けません。
이제 한 개 남았네.
갓데빗.